마이농이랑 플리시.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약간 입 안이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그지? 간만에 오는데 여기? 응. 대박.
3만 얼마? 38,000원이야.
근데 핑거제이크 있는데 진짜 드문데.
그니까.
특히 이만한 크기.
2만 1,000원이라도 살까?
와, 얘 얼굴 바뀌는 거야 저거. 그지?
응.
얘도 귀엽다. 제이크도. 너무 귀엽다. 저렇게 두 개 놓으면 너무 좋겠다.
그니까.
얘네는 쟤네보다 별로. <laughs> 갑자기.
핑가 체이크 사고 싶어. 고민이네.
저렇게 비모랑해서 작은 거 이렇게 앞뒤로라도? 그지?
근데 여기 아래 뭔가 이 몸뚱아리 이거 잘리는 거 좀 킹받아.
저게 교체하는 거라 잘리는 걸까? 뭘까? 괜히 잘리는 게 아닐 것 같은데? 괜찮긴 해. 하나 사? 왜? 크랙 있어?
어, 칠이 조금 두개.
공댐. 그리고 얘가 제일 나은데?
야, 됐.
오케이. 무드등은?
이거?
응.
이건 아니야.
나를 위한 무드등은?
똑같잖아.
너무해. 괜찮다.
새 건데?
걔는 뭐야? 햄버거 매니아 뭐야? <laughs> 9,500원?
햄버거면이야. 응. 짤랑이.
짤랑이? 짤랑이 퀄리티 좋다.
짤랑이 15,000원. 차라리 이거 햄버거.
그래.
없는 걸로.
그래. 근데 이 크기 맞아? 더 작은 애 아니야, 우리는?
이 사람들이 나왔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해. 괜히 귀엽네.
귀엽다.
응.
아니야, 근데 여기도 쌀 것 같아.
일본 진짜 쌌어.
안 써있네.
뒤에 써있어. 아닌가? 왜 안 써있지? 써있는데, 보통.
근데 이거였잖아.
아, 일본에서 살걸. 하나 샀었지?
이거
아, 맞아.
얼마인지 안 써있어. 모르겠어.
뒤집어 볼까? 56,000원. 거의 두 배인데?
두 개를 붙였네.
그래, 한국 들어오면 다 두 배야. 가차도 두 배잖아.
근데 인터넷에서 아무래도
이것도 이대로 모으면은 너무 귀여운데.
이 기차도 귀여워. 아래 부리부리 목욕하는 거 귀여운데?
맞아. 응. 그러게.
이거 어디 있지?
목욕이 아니고 저거 요리되고 있는데 지금? 냄비에? 응. 냄비 요리.
이거 아래 이런 것도 있어.
오, 완전 쬐깐하네. 야, 대박. 갖고 싶다. 이대로 다 들고 가고 싶다.
저 괴수 인형 같아.
<laughs> 고질라 같은 거.
어.
대박.
아, 이건 다 여기구나. 왜 먹어? 어, 귀여워.
귀여워. 이런 거 이 박스채로 모으면 귀엽다겠다.
어.
근데 8,500원이야.
하나에?
응.
와, 진짜 비싸다.
이제 우리의 그거 지표.
응.
초코비가 19,000원이다.
아니, 봐봐, 라면 진짜 귀엽다. 라면 갖고 계신 분 없나요?
아, 우리 중복 뭐 남았지? 초코비가 남았나? 초코비 2개 있지 않아, 우리?
어, 초코비 있어.
아이스크림은 하나인가, 이제?
아이스크림 보냈으니까. 몰라.
얘 사고, 얘 사서 합치면 나도 석촌호수 세트. Good. 잠실 세트 완성. 나도 왔다, 잠실. 나도 왔다, 석촌호수. 주룩.
귀여워. 저 피카츄가 웃고 있는 게 너무 귀엽다.
약간 입 안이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그지? Good. 가보자고. 두근두근. 오, 대박. 뭘까잉? 와, 사람 많다. 응. 와, 대박.
귀여워. 메타몽, 대량 메타몽.
마이농이랑 폴리시. 귀엽다. 해볼게. 부스터랑 글레이시아 나왔으면 좋겠다.
식스테일도 귀여워.
시스터의 알로라 괜찮네. 뭐지? 아, 왠지 카르본 같아.
아, 카르보니아.
그러네.
한 번 더. 됐다. 제발. 어? 딴 거다.
다른 색깔이다.
오, 글레이시아.
오.
아, 나 부스터 갖고 싶은데. 마지막 한 번. 어? 왠지 쎄. 오, 식스테일. 부스터만 남았는데. 안 나오겠지?
아, 이거 알 수 없어. 여기 앞에 있는 건 부스터 같은데?
아, 안 나오겠지?
알 수 없어.
풀셋이.
한 번 더? 마지막?
아, 마지막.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아, 쎄하다. 파란색이다. 아, 글레이시아 중복 나왔어. 젠장. 정신없어. 귀여워.
뭐 갖고 싶어?
나는 다 괜찮은데?
이름이 써있네. 안녕, 반가워.
응? 예. 오, 얘다. 갖고 싶어, 얘다.
걔는 뭐야? Good night인가 보다.
그리고 얘. 얘는 피카츄나 치라미나 되겠네. 플래시 라이노. 누오, 우파, 캐터피만 아니면 돼. 제발. 오, 치라미.
뭐야?
치라미 나왔다.
치라미.
Good. 아, 됐다. 얘 돌리는 맛이 안 나는데?
그러게. 그냥 나왔네?
뭔지 모르겠어. 일단 한 번 더. 두 개 하려고 그랬으니까. 어, 보라색. 일단 패스. 뭔지 모르겠어. 까봐야 될 것 같아.
갖고 싶은 건?
예.
저 피카츄도 귀엽고 아래도 개구리도 귀엽다.
그러게. 귀엽긴 하네. 주황색? 아, 리자몽이다.
검정색. 리자몽도 이뻐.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색깔은?
뭐 다 좋긴 한데.
피카츄.
얘 둘만,
아니, 팬텀.
이렇게 세 명만 아니면 될 듯? 도전.
같은 게 나오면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파친코 같은 거지.
어? 럭키? 아닌데? 팬텀, 팬텀이다.
팬텀 오예.
나이스.
둘, 셋. 이거를?
더 세게. 어.
에.
오.
한 번 더.
<laughs> 오. 신기해. 오.
귀여워.
예쁘다, 카드. 모을만한데?
이게 내가 저번에 하던 카드 게임에 이렇게 나와. 못 뽑게?
내가 원하는 건 나 촉감 다 괜찮아.
응.
근데 직계 사장님이 제일 눈이 있어서 그나마 좀 덜 징그러워.
어.
나머지는 다 눈이 다 위에 있어.
으악. 으악.
나 괜찮아.
저걸 왜 하는 거야?
어, 엄청 크네?
안 보인다. 뭐야? 어?
스펀지밥이다. 스펀지밥 상했어?
아닌데?
<laughs>
스폰지밥 아닌데?
스펀지밥이야.
어, 그러네?
상한 스펀지밥이야.
오잉? 상한 게 있어? 노란색 스티커 붙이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아, 그런가 보다. 아니면은, 몰라, 상한 거 같아.
응.
<laughs>
박스처럼 그렇게 들어가 있구나. 신기하다.
아, 그런가 보다. 징그러워.
응.
그래, 괜찮다.
그건 좋은데?
응.
나는 레드나 퍼플 핑크.
레드.
퍼플 핑크. 블루도 괜찮다. 뭘까? 이따 까볼까?
벗겨봐야겠네. 그래.
응.
밥이 조금 퀄리티가 구려.
응.
그치?
그런 것 같아.
너무 그치?
어. 너무 색이 이상해.
퀄리티 요소는 많은데
약간 그거 같아.
아쉬워.
레고. 얘는 뭐 나오고 싶어?
징징이.
난 뚱이.
그래, 너무 커.
응. 안 보여. 그리고
하지 말까?
그래.
하나 더 해?
그래.
얘도 알 수가 없어.
궁금하다. 응. 안에 그 틈으로 보이지 않아? 안 보여?
집게 사장님?
어? 뚱이?
뚱이다.
오, 나이스.
뚱이, oh yeah, 뚱이 귀여워. 집게 사장님.
어? 집게 사장이다.
사장님이다. 오.
오, 나이스.
Oh yeah. 가방 무겁겠는데?
약간 레고 같은 요소가 있다? 몇 판 하게? 저 2번 눌러야 되는데? 아래.
뭔 말이야?
2번. 아.
어, 저기 엉켰다.
저 머리 쪽 들어. 그러면 엉킨 애다. 뭔 말인지 알지? 응, 엉킨 거.
그걸 잡을까?
응.
잡아줄까?
안 되네? 그럼 멀리 있는 애 가져와야 되나?
어, 그러네?
다 엉켜있어, 뭐. 일부러 엉켜놨나?
아, 여기 좀 안 가네.
안 될 것 같은데. 저 엉켜있는 것 때문에 엉켜있는 걸 들어야 될 것 같아, 한가운데.
그러게.
어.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될 듯?
근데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음.
언제 들어질 것 같은데?
음. 끝났지? 아니, 하지 마. 너무, 너무 사악한데? 중독자. <laughs> 안 되겠는데?
안 잡아줘.
걔 몸통 한번 해보고 포기.
아,
<clears throat> 걔 엉켜있잖아.
이거?
어. 안 되겠다? 너무 엉켜놨다. 어. 에이.